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낚시광입니다. 어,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했던 이제 올해 기부, 어, 정확하게 기부하고 아산시청에 취약계층 코로나로 힘드는 어린 친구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를 어, 이제 하고 왔습니다. 하고 왔고, 어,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기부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물론 뒤에서 몰래 몰래 할 수도 있겠지만은, 네, 이렇게 공개적으로 제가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지켰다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되고, 제가 이걸 함으로 인해서 또 이 방송을 보시고 기부에 관심이 없었다든지 이런 분들도 어, 좋은 뜻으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무튼 앞으로도 생활낚시광은 계속 이렇게 좋은 뜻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도와주신 우리 왓썹 패밀리 카페 회원분들 감사합니다. 가마, 아, <laughs> 고맙습니다.
사십육 킬로그램. 아, 이게 사십육 킬로그램요? 이십삼 킬로그램 아니었어? 이십삼 킬로그램야.
사십육 킬로그램?
사십육 점 육.
사십육 킬로그램? 우와.
아인하우스에서 제가 그 요거 참동 기부를 하고 있고요. 네, 다음에도 어, 가져와가지고 또 아이들 좋은 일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인하우스의 강은택이라고 합니다.
아, 이게 제가 근데 갖다 드리면은 애들이 잘 먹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어, 아이들이 지난번에 보내주신 도미랑 광어도 전으로 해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laughs>
그 영상 보면서 아이들도 한번 낚시하고 싶다고 이야기해 줬습니다.
아, 다음에 애기, 애들 데리고 한번 가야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중에서
그것도 예, 바로 내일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냉동으로 하면.
어, 아니요, 이거 냉동 안 해도 돼요. 네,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네네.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어, 네네.
아, 아이들 맛있게 해주세요.
네, 네, 요리한 거 보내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사진 좀 보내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여기 안에다 넣으면 되나요?
감사합니다. 네네.
아, 이게 아이들이 많아서 하루 만에 다 먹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네.
아, 더 갖다 드려야겠네, 또.